저 사실 이거 별로 안 좋아합니다.
이게 아까 날씨 때문에 제품이 무너진다고 하셨잖아요.
아, 네.
그러면 안 좋은 거 아니에요?
아, 네.
이게 이렇게 보통은 단단한 제형이잖아요.
네.
근데 열었는데, 네, 대표님 이거 안 좋은 거 아니에요?
당황하셨어 지금 당황하셨어.
그러면?
아, 네. 그걸 개선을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제가 이거를 개선을 하려고 다른 걸 하다 보면은 인위적으로 화학적인 걸 넣어야
<laughs> 네.
아,
네.
돼서 네, 그건 안 하는 게
그렇죠.
아, 네.
나을 것 같아요.
조회수 높겠다.
네.
사실 제가 이걸 여쭤본 이유가 있는 게 그 제품들 보면 안 망가지고 변형이 안 되고 상하지 않는 것들 있잖아요. 방부제가 많이 들어가 있다는 거예요. 봤는데 날씨 때문에 무너질 수 있어요라고 얘기했던 게, 아, 순할 수 있겠구나.
네.
이 제품 괜찮겠구나. 저는 오히려 좋은 것 같아요. 네.
감사합니다.
<laughs>
<laughs>
근데 그분의 성함은 기억이 안 나.
아, 네. 지나간 남자는 다 잊어버리기 때문에.
저는 이게 너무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. 이름은 기억이 안 나는데 향은 기억이 나는 거.
음.
야, 저기가 1등인 것 같은데? 저는 이거 무너져도 되게 좋았다고 그냥 생각했는데 내가 알아서 조금씩 있으면 되니까.
네.
근데 이거를 바꿨어. 오히려 딱딱하게 만들었을 때 안 좋은 보존료나 합성료가 들어가는데 얘는 그러지 않았을 때. 이야.
로제티 전속되겠는데요?
네, 정말 잘 캐치하셨어요.
아니, 근데 대표님 원래 이렇게 얘기했던 게 아니라 저 어쩌다 나온 거죠 지금?
네, 네. 아, 네. <laughs>
<laughs> 이거, 야, 이거 완전 재밌어.
저도 몰랐습니다.
네.
이거를 아예 컨셉 잡아서 저 사실 이거 별로 안 좋아합니다. 봐, 이렇게 문드러지는 거 봐봐요. 그때 대표님이 쫙 얘기하는 거를 1분 정도 딱 찍어서 내보내잖아요.
네.
괜찮은 컨셉의 아이템이 될 거예요.